하나 더 이제 또 이제 먹고 장난한다 또. 알아?
이제 그만. 그만.
흔들려, 흔들려 그래.
해봐. 뭐야?
식사 준비해드리겠습니다.
이거 누가 가르쳐줘서 하냐?
응, 맞아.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어우. 와,
이것도 치워야겠다, 자체.
노란색.
볼살이 포동포동해.
음, 나는 포동포동해졌지? 하나.
고기를 안 먹은 거야?
이거 할 일이지.
야, 이거 부담스러운가 봐.
수박이랑 케이크.
그러니까 원래 이게 사진 찍자.
응. 응.
하나 여기 봐. 오, 맛있어? <laughs> 맛있지?
사진 아가씨 거로
이제 맛 봤어, 자. 맛 봤어.
응? 아, 아이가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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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멍청이. 저 흰옷에 막 수박 다 묻는 거 아니야 저거? 아기 상어 뚜루뚜루 가만 있어봐, 아들아. 아, 아, 아. 이제 이 과자도 싫어 이제.
야, 수박을 좀 잘라와.
그래, 좀 달달하네.
그래야겠다.
그래. 그래야 더
수박, 수박 잘 보이게 이거.
이거 들어가.
너무 이상한데 이게.
이쪽으로 돌리면 산이 또 시야가 이렇게 돼가지고.
지대로 입었네.
저 케이크 주신다.
어,
아니, 깎아 깎아. 아, 그래 그냥 일단 그냥
이거 어디다 꽂아?
케이크 위에 찍어야 되는데 이거.
뚜루뚜루뚜루. 동영상.
베이비 샤크 뚜루뚜.
아빠 봐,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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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가만히 있을 때.
어, 하나 여기 봐.
해봐 해봐 해봐.
에헤헤헤.
상아트.
뒤로 나와.
엄마 뒤로 와, 뒤로.
어, 양말 제꼈다.
안 돼!
써야 돼.
박치기 했다.
저거? 아, 이거 안가 써야지, 그거. 오케이.
내가 왕이로소이다.
어.
내가 왕이로소이다.
야, 딴 나라 봐.
저, 저 사진 아무 다 가셔, 다 가셔.
다시
어, 그러니까 나랑 여보를 안 찍었잖아.
그렇게 안, 그렇게 쉬어도 되고.
산이 여기 봐요. 아유, 저 떡 먹고 있네 저거. 에이, 저 맛없는 거 먹고 있네. 여기 봐요, 여기 봐요.
어, 모자 모자.
모자, 모자, 모자 뒤로 자빠졌어.
더, 더 앞으로, 더 앞으로 더.
삐뚤어졌어.
삐뚤어졌죠?
그렇지.
아유, 참.
진짜 정리했네.
<laughs>
그리고 이거 세탁기, 세탁기 주면 돼. 아우, 이거.
진짜?
어, 올해 민주당 원내대표단이 새롭게 출마시장하고 출마를 공식한 건데.
비켜 하면 이제 비켜. 먹어볼 거야? 됐어? 산이 돌, 돌잡이. 자, 이제 집겠습니다. 산이야, 이거 봐. 산이야, 여기 봐. 됐어, 됐어. 자, 자, 여기서 집어. 아, 아. 산이야, 여기서 이제 집어.
난리 난리.
자, 아, 골프공 안 되고요. <laughs> 골프공 아니고요. 아니, 굴러다니는 거 저리 가고요. 자, 아무거나. 아!
이거 뭔데? 이건 돌잡이 용품 아니야.
몰라요.
아, 잠깐.
아, 이거
아.
아니, 그게 아니라 여기 밑에다 내려놔봐.
힘든데요.
지가 뭘 가는지 이렇게.
아니, 이미 잡았는데 뭘 지금.
이미 잡았는데 뭘.
아!
공 잡는다는데 왜? 공 못 잡게 해놓고.
그리고 또 잡나 또.
넌 다 해라 그냥.
뭘, 뭘 잡은 게 그래서?
뭐 잡았어요?
처음에 이거 잡고.
처, 처음부터 다시 해.
다시 해, 다시 해.
섞어, 섞어.
오!
아, 아니야.
기다려봐.
울어, 울어, 얘.
자, 이제 한다. 이제 다시 간다. 자, 산이 돌잡이자. 골라, 골라. 아무거나 잡아. 자, 자. 공 안 돼.
아, 본다. 뭐 볼까? 아, <laughs> 최고 관심사요.
운동하지야.
<laughs>
운동한대.
공만 잡는 게 공, 공 빼고 해봐 또.
아! 자, 이제
공 빼고.
자, 그럼 다시.
여기.
자, 자, 산이야 가자.
두 번째.
자, 다시 골라. 아, 의사 했는데.
의사 빼고.
어, 빼래, 빼래.
의사 빼. <laughs> 다 빼.
자, 산이야 다시 잡아.
안 좋은 건 다 빼.
다시 잡아. 잡아. 아니, 그거 아니야. 넌 천년만년 살 거니까. 아니, 내가 집어가지고.
저 도제명품 아니라며.
저건 뭐야?
이건 뭐야? 근데 저 정체가 뭐야?
저건 왜 거기다 놨어?
왜?
빼래, 빼래.
그래도 실세.
아니, 아니, 아니야. 자.
뭐 뜨지? 뭐 원하는 게 뭔데?
어.
어, 원하는 게 나올 때까지 실패.
<laughs> 어이, 한번, 야, 한번 두드려.
아, 이거 한대, 이거. 이거 한대.
아, 아.
아, 자, 알았어, 알았어. 아!
내가 싫어.
알았어, 알았어.
아니야.
너 다 해먹어.
아, 먹어 그래.
아, 아버지 그 뭔지 알았다요. 이거 뭐, 머리 모자 옆에다가 해서 붙이라고 아까 그거.
끈 아니야?
아, 그러면 안 빠지니까 모자가. 아, 뭔지 알겠다.
아, 모자 가운데 끼는 거 뭐 있었어?
응, 어, 이거 이거 이거. 이거 하고 했으면 모자가.
엄마 하고 부르는 날에 난 다 잊어버렸단다.
쭈구리.
철없던 나이도 꿈 많던 나이도 꽃다운 나이 반납하고 여보 소리 믿던 날 끄떡없을 두 손과 눈이 부신 미래로.
산이야, 앵무새 내려오랄까, 앵무새? 이거, 이거? 산이야, 앵무새? 앵무새 이거? 이거 내려오랄까? 이거, 이거, 이거? 그렇게 좋아, 그렇게 좋아? 자, 잘 봐. 그렇게.
사랑하는 우리 아들 산이야. 이천이십사 년 칠월 일일 오후 열두 시 삼십구 분 삼 점 일 킬로그램인 너를 처음으로 만나던 그 순간을 엄마와 아빠는 지금도 생생히 기억하고 있어.
눈에 내
새근새근 숨쉬던 너의 얼굴, 작고 따뜻한 손, 그 모든 것이 기적처럼 느껴졌단다.
닮은
내가 이 세상에 와준 그 순간부터 우리의 시간은 조금씩 달라졌어.
하지 마.
밤마다 내가 우는 소리에 잠을 깨고 젖병을 들고 서 있던 새벽이 이젠 오래된 추억이 되었네. 눈만 껌뻑이던 작은 아기는 이제 밥 안 준다고 소리도 지르고 아기상어 노래에 맞춰 고개도 엉덩이도 흔들며 춤도 추는 아이가 되었어. 엄마가 장난을 치면 까르르 웃어주고 아빠가 안아주면 고개를 기대어 잠들던 너. 이렇게 우리와 눈을 맞추고 마음을 나누는 날이 올 줄 처음엔 상상도 못했단다. 하루가 다르게 자라는 너를 보면서 우린 매일이 새로웠고 매일이 신기하고 기특했어.
어, 또 줘. 맛있어요?
그러면서도 네 번 자던 너의 낮잠이 세 번으로 또 두 번으로 줄어들고 하루 한 번 먹이던 이유식이 두 번, 세 번으로 늘어나면서 엄마는 너에게 맞춰 하루하루를 바쁘게 보냈단다.
입에 물었어요?
아빠는 회사와 학교를 오가며 너의 곁을 오래 지켜주지 못했던 날들도 있었단다. 사실 엄마는 혼자서 널 재우고 나면 눈물 나는 밤도 많았어.
단호박 먹은 손으로 눈 비비면 어떡해.
너무 힘들고 너무 서툴고 너무 부족하다고 느꼈던 날들이 많았지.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 너의 표정 하나, 너의 손짓 하나에 엄마는 웃을 수 있게 되었고 어느새 너의 에너지 넘치는 하루를 조금씩 받아들이고 있단다.
열 나는 거 맞아, 너? 아이고.
산이야, 너만 성장한 게 아니야. 엄마와 아빠도 내 덕분에 부모라는 이름을 얻었고 매일 조금씩 부모로서 자라고 있단다. 우리 가족에게 또 하나의 사랑이 찾아오고 있어. 이제 너에게 동생이 생겼단다.
산이는 열심히 놀고 있어요.
조금 더 시끌벅적해질 우리 집에서 서로 기대고 사랑하며 함께 커가자. 산아, 내가 처음이라서 엄마 아빠는 더 많이 서툴고 더 많이 실수했지만 그럼에도 너는 항상 웃어주고 우리 곁에 있어줬어.
땀범벅에
그래서 더 미안하고 그래서 더 고맙고 그래서 더 사랑스러워. 산아, 엄마의 첫사랑은 바로 너야. 그건 앞으로도 변하지 않을 거야. 이제 내가 태어난 지 일 년, 너의 첫 번째 생일을 진심으로 축하해.
이거 이거 앵무새?
많이 부족한 엄마 아빠를 그렇게도 사랑해줘서 정말 고마워.
엄마가 빨래해놓은 거 다 빼고 있네.
그리고 무엇보다도 우리에게 와주어 작은 천사가 되어주어서 정말 고마워. 정말 정말 사랑해 우리 아들. 생일 너무 축하해.
아.
산이야.
이젠 혼자가 아닐 무대 너무나 감격스러워.
산이야, 도대체 이게
끝없는 가능성 중에 날 골라줘서 고마워. 나와 맞이하는 미래가 위태로울지도 몰라. 하지만 눈물 가득한 감동이 있을지도 몰라.
산이야, 여기 봐.
그래도 내 손 놓지 않겠다면 If so, then let's go.
산이야, 여기 봐. 산이야, 여기 봐. 대박, 산이 일어났어.
Welcome to the show. 이것만큼은 맹세하게 내 전부를 다 바칠게. 네 눈빛 흔들리지 않게 널 바라보며 서 있을게.
아빠가 만들어준 거 맛있어? 먹을만해?
알아 너의 결정이 쉽지 않았을 거야.
오이, 어떡해.
후회 없게 하는 건 이제 나의 몫이야. 끝까지 같이 함께 가겠다면 If so, then let's go.
아이고. 산이야. 산이야, 들리세요?
Welcome to the show.
네. <laughs> 산이 여보세요. 여보세요. <laughs> 산이 여기 있어요. 산이 여기 있어요. 빨리 오세요, 아빠. 산이야.
이것만큼은 맹세할게.
와주세요.
내 전부를 다 바칠게. 네 눈빛 흔들리지 않게 널 바라보며 서 있을게. 막이 내릴 그날에도 그때도 네 손 꼭 잡은 채 너라서 행복했다고 서로가 말할 수 있도록.
<laughs> 너무 졸려. 너무 졸려요. 이제 낮에 하루에 한 번밖에 안 자니까 졸리지, 밤에? <laughs>